나 오늘 새로운 지렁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건 팀전도 있고, 네, 이거 솔로도 있어요. 자, 일단 솔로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솔로 모드에서는 모두가 적이죠. 이거 아시다시피 요거 제가 만약에 다른 팀한테 <clears throat> 아, 다른 팀이래. 자, 다른 그 지렁이한테 박으면 제가 깨꼬닥 하는 거고, 음, 만약에 제가 다른 팀 말, 제가, 아니, 다른 팀이 저한테 박으면 자, 그 애가 깨꼬딱해요. 오야. 오야. 오, 쟤 뭐야? 왜 이렇게 커? 근데 저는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오히려 팀전이 더 재밌거든요. 팀전 추천할게요. 자, 난 커지고. 어, 렉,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네, 저 지렁이를 먹어볼게요. 아, 겁이 좀 많아서. 왜냐면 요거 자칫하다 죽으니까 그건 재미없게 끝나니까. 오, 저, 저, 어, 저 스트린더 같다. 그 요즘 새로 나온 포켓몬 스트린더 맞죠? 걔 같네. 네. 아예 걔, 그 개 같네가 욕 아니고 그 애 같네. 그래서 개 같다 그런 얘기예요. 그 욕 아니에요. 음, 자, 저 애를 죽이러 가봅시다. 제, 제 왠지 나 죽이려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얼른 달려서 저 얼굴 쪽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오, 쟤 잘 튀네. 어떻게든 쟤 잡아야 되겠는데요. 오, 일단 쟤 잡는 것보다는 이런, 아! 아, 네, 이번에 팀 해볼게요. 투 팀. 투 팀 하면은 <clears throat> 빨간색이 될 수도 있고 파란색이, 네, 파란 팀이에요. 파란 팀은, 예, 이거는 좀 더 쉬운 게 같은 팀한테 같은 팀끼리 박으면 안 죽고 다른 팀, 예를 들어 제가 빨간 팀한테 박으면 죽어요. 오이, 왜, 왜 이래? 얘 갑자기 너 왜 이래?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빨라? 야야야야야, 빠르면 안 돼. 야야야야, 나 작아져. 안 돼, 안 돼. 와, 왜 이렇게 빨라 얘? 갑자기? 으아! 전속력이다. 아, 이거 버그일 거야 분명히. 으. 네, 이제 좀 얘가 진정했네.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얘가 신났나봐요. <laughs> 요렇게 해야 빠르거든요. 원래 여기, 여기 버튼 눌러야. 자, 요거 먹고 좀 커질게요. 자, 이제 서울로 올라갈게요. 자, 서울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자, 얼른 가봅시다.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기 전에 제가 너무 힘들어서 깨꼬닥할, 오! 누구야? 오, 같은 파란색 보세요. 같은 파란길 이렇게 부딪혀도 안 죽어요. 어, 너도 서울로 올라가고 있구나. 같이 가자. 아, 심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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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얼굴 좀 보여줘. 어, 얼굴 보여줬다. Thank you. 친절하네. 좋아요. 자, 이제, 어, 또 뭐 먹을 거 있으면 또 먹, 어, 주워 먹고 할게요. 음, 좋아. 음, <coughs> 아, 이거 가래 때문에. <coughs> 가래가 있어서 헛기침 나오는 거예요. 자, 요거 먹고. 좋아. 이제 좀 어느 정도 많이 길어졌네. 꼬리는 좀, 꼬리가 원래 좀 보여야 돼요, 이거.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꼬리가 있, 몸통이 있으면 꼬리가 있다. 뭐 이거 있잖아요. 몸통, 사람처럼 머리가 있으면은 다 발이 있는 거죠. 발 없으면은 뭐 장애인이죠. 네, 뭐 장애인들 분들한테는 좀 죄송합니다. 네, 오, 레드팀. 어, 레드팀이 뿌지기한 거 제가 먹어볼게요. 아, 더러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솔직히 좀 더러워 보여도 이걸 먹지 않으면은 죽어요. 그런 큰 놈들한테 당하고. 자, 이렇게. 오, 엄청 길어졌는데? 좋아요. 아까 그 빨간 팀 보이면은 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 열 배짜리 먹어야 돼요. 좋아, 열 배짜리 먹고, 저거, 저거는 근데, 응, 앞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주네. 아, 이 화살표는 저거구나. 아, 요건 근데 무슨 능력이 있을까요? 아, 무슨 백, 이백 이렇게 나눠주네. 조금씩. 요런 묘기도 할 수 있어요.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clears throat> 꼬이면은 이게 꼬인, 어, 다 풀리는 그게 그 맛, 그 재미도 좀 있어서, 한 요 정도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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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돌고, 나오면 재밌어요. 자, 어, 좀 더 커질까요? 네, 먹었는데 이거 왜 안 커지는 거 같지? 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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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여기는 진짜 가리면 안 돼요. 채소여도 가리면 안 되고. 크리 냠냠, 도너츠 냠냠, 케이크 냠냠, 요거, 요거 뭐지? 요것도 냠냠, 마카롱 냠냠, 또 카스테라 같은 것도 냠냠. 다 냠냠 쩝쩝 해줘야 돼요. 오! 이게 뭐야? 와! 죽은, 뭐야, 사라졌구나. 아, 저거 먹었으면 대박인데.
아, 아깝네요. 자, 아, 잠깐, 서, 오, 오, 같은 파란팀. Hi, hi, 너도 서울 올라가니? 서울은 어느 방향일까? 뭐, 지금, 지렁이 세계의 서울은 어느 방향일까? 아, 빨리 가자. 오, 빨간 팀 잠깐, 얘, 얘, 얘 죽이고 갑시다. 아, 자, 요거 먹고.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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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야, 야, 야. 냠냠. 저거 내가 먹을 거야. 헤헤. 에헤헤헤헤헤. 좋아. 아까 저기도 아까 빨간 팀 하나 보인 것 같았는데. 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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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꼭 먹어야 돼요, 저거. 이게 커지는데 아주 도움이 좋아요. 아까 이거 먹고 많이 커졌잖아요. 요렇게까지. 근데 솔직히, 어, 프렌즈 마블, 어, 네. 오, 오, 파랑, 파랑아, hi. 네. 오, 쟤, 쟤, 먹, 먹자, 쟤 먹자. 잡아 먹어야겠다. 하, 어디서 안, 아, 요건 네가 먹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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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두 개는 네가 먹어라. 안 먹는다, 내가 먹겠다. 어, 잘했어. <clears throat> 좋아. 다음 빨간 팀을 죽여보겠습니다. 아, 이거 렉 걸리네. 갑자기 커져서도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으흠. 자, 재미삼아 요렇게 해보고. 쇼. 뭔지. 오. 뭐가 또 없네. 또 자석 먹고. 오, 빨간 팀. 꼬물이네, 빨간 꼬물이. 어이, 빨간 꼬물이 나한테 잡아 먹혔습니다. 축하한다. 내 먹이가 돼서 같이 살아가자. 자, 너가 다음에, 다음 생에 파란 팀으로 태어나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내가 아주 많이 도와줄게. 잘 가라. 히히히. 어, 오, 오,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아, 저거 먹어야 돼. 음, 오케이. 오, 이제 중앙으로 갑시다. 아니, 서울 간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저기서 좀 놀다 가려고요. 네. 자, 이제 진짜로 서울 내려 올라갑니다. 오, 그 전에 서울 올라가! 아, 십팔 등이네.
자, 레드팀일까요? 블루팀일까요? 오케이, 레드팀이다. <laughs> 오케이, 이번에 파란팀을 정리하러 가겠다. <laughs> 좋아요. 이제 파란팀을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내 마음의 고향은 빨간팀이야. <laughs> 빨간팀 익숙해서 첫날 오고 바로 빨강이 뽑혀서 빨강이 너무너무 익숙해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블루팀이 일 위 하고 있잖아. 우리가 이 위고 꼴찌는 절대 용납할 수 없다. 가자. 오, 빨간팀도 별로 없네. 안돼, 그건. 우리 팀 완드 가자. 일단은 난 <clears throat> 여기가 대충 부산이라고 치면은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조금 하니까 부산에서 좀 뭐 놀다가 가겠습니다. 아, 진짜 서울로 올라가면은 부산뿐만 아니라 제주도도 있구나. 제주도에 뭐, 아, 근데 제주도는 뭐 비행기 타거나 배 타야 되니까 제주도는 좀 그렇고, 네, 여긴 시골 마을이라고 칠게요. 부산도 솔직히 아니죠. 이제 어느 정도 커지면 서울로 올라가야 돼요. 아, 어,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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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꼭 먹어야 돼요. 오케이. 봐봐요. 이거 먹으니까 좀 커졌죠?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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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꼭 먹어야 돼. 어, 커졌어. 자, 일단 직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전 직진 코너로. 아, 직진으로 가는 거 재미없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직진으로 가다가 가야지 아마 제 생각에는 서울로 도착할 것 같네요. 이게 중앙 근처 쪽으로 오면은 <clears throat> 그때부터는 뭐 괜찮다고 봐야 돼요. 자, 일단은 먹고, 근데 저, 오, 저거 먹고. 자, 근데 너무 이것도 시-, 너무 또 많은 시-, 너무, 너무 또 올라가면은 이것도 깨꼬닥해서 안 좋아요. 네, 갑시다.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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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물꺽. 오, 보세요. 이거 먹으니까 삼백 도 가요. 아유, 렉 걸린다. 음. 오, 저거 또 있다. 저거 또 있다. 냠냠. 좋아. 냠냠이 잘했으니까. 자, 근데 지금 몇 분 찍었을까? 십일 분 찍었네요. 요거 빨간 팀의 부흥 좀 높이고 다음 판 끝나면 바로 끝내겠습니다. 다음 한 판 더 하고 요거 하고 한 판 더 하면 돼요. 이게 한 판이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두 판, 두세 판 하면은 벌써 그렇게 끝날 시간이 다 다가와서 좀 그럴 수 있어요. 네, 일단은 코인도 먹고 요거 요런 저거 이런 것도 먹고 골고루 자석도 먹고. 자, 일단 내려가야죠. 이제 서울로 내려가겠습니다. 어느 정도 커졌으니 좋아요. 일단 확대해서 뭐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또 먹고 딴 길로 새서 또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서울로 올라간 길은 험하다라고 하잖아요.
솔직히 차도, 차로 갈 때도 막 부산 갈 때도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뭐 너무 늦으면 막 일곱 시간 이렇게 걸리니까 막 새벽 막 여섯 시 이럴 때 출발하면은 그 전날 아홉 시 뭐 그렇게 출발해야 돼요. 여섯, 아, 그러면은 뭐 대여섯 시간 하면은 뭐 <clears throat> 열두 시쯤에 <clears throat> 도착하니까 뭐 그때부터 뭐 한 열두 시 정도에 출발한다 치면은, 아, 아, 열두 시 정도까지 한다 치면 막 아홉 시에 막 차 타고 부산 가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아마 서울이랑 부산이랑 <clears throat> 똑같을걸요. 바다 있는 거 빼면은 오고 가고는. 좋아요. 요거 먹고 이제 지금 저 진짜 서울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서울로 내려가서, 음, 서울로 내려가서 이제 파란 놈들 다 잡아먹어야죠. 히히히. 내 마음의 고향은 파란 팀이야. 아, 파란 팀이래. 빨간 팀이야. 가자. 고향으로 가자. 아, 고향이래. 저는 지금 서울에 살고 있거든요. 그거만 말해드릴게요. 서울, 서울이 좋잖아요, 서울. 뭐, 부산, 뭐 이런 것도 다 좋은데, 서울이 전 좋아요. 아마 지금 저, 제가 지금, 그, 그, 그 산다는 건 아니고, 여기서 사는 게 서울이라는 뜻이에요. 진짜 주소 공개는 저작권 침해니까 안 알려드릴 거고요. 좋아요. 나는, 좋아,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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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냠냠, 냠냠냠냠, 냠냠, 쩝쩝, <clears throat> 냠냠, 냠냠, 쩝쩝, 쩝쩝, 냠냠냠냠. 뭐 이상한 노래를 하면서. 네, 이제 점점 서울에 다가오고 있어요. 서울아, 내가 간다. 네, 이제 서울이에요, 거의. 네, 서울 지점에 도착합니다. 네, 여러분, 서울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끝까지 재밌게 지켜봐 주세요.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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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쭉, 가자, 가자. 자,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clears throat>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요거 먹고. 아, 내려가야지. 내려가는 것도 올라가면은, 오! 오, 빨강. 오, 서울에서 처음 만난 빨강 친구. 좋아요. 일단 얼렁얼렁 가서 파란 놈도, 오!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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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나 빨간 놈 보고 놀랬네. 저 자식이 어디서, 어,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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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이 녀석, 이게 아가가 어디서 엉아를 잡아먹고 그래, 어? 혼은 좀 나봐야지. 오, 오, 이제 파란 놈들 이렇게 있으면 경계가 좀, 좀 해야 돼요. 자, 잘 가라. <laughs> 우리 빨간 팀을 먹은 쟤다. 헤헤헤. 갑시다. 아마 지금 제가 십이에서 구일걸요? 대충 찍었는데 아마 십이에서 구일 거예요. 이름 없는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니까 뭐 이거 알아차리기 힘드네. 아니네. 아, 네. 저 빨간 육이네. 저 이름 없으니까 육이에요. 아, 십이일 수도 있어요. 육 아니면 십이. 어쩌면 십오 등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오, 오, 파랑팀. 자, 파랑팀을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없어졌네. 아까 제 몸뚱아리에 맞고 죽었나봐요. 안 됐군. 빨간 팀으로 놀러 오거라. 그러면 넌 나한테 특별 대우를 받을 것이다. <laughs> 자, 갑시다. 어, 꼬아주고, 좋아, 갑시다, 갑시다. 쭉쭉쭉쭉. 네, 이제 거의 본거, 지금 이제 서울 쪽으로 내려갈게요. 더 내려가면 이제 완벽한 서울이. 우와, 우와, 안 돼! 우와! 우와, 나 진짜 안 꺾었으면 죽을 뻔했네. 네, 오, <clears throat> 파란, 빨, 파랑, 그, 빨강 파랑이한테. 오, 오, 주황놈 등집 가구만. 좋아, 우리가 이 녀석을 잡아먹자고. 오, 깜짝이야. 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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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꼬일 때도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다 얼굴 박아서. 자, 꼬물아. 좋은 말로 할 때 잘 가라. 히히히. 냠냠냠냠냠냠냠냠. 갑시다. 자석 먹고, 이것도 먹고. 자, 이제 서울 지점으로 들어섭니다. 네, 이제 서, 오, 서울이에요. 이제 여기 사람들 많은 거 보면 이제 서울이에요. 네. 아까까지만 해도 부산 쪽에 있었잖아요. 이제 서울 쪽으로 왔습니다. 오, 옴짱짱짱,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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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네, 팀 분열. <clears throat> 팀 분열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좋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저 녀석 잡아먹자. 우와, 우와, 우와. 이거 키 말 안 들었으면 이거 바로 죽는 건데. 와, 와, 와. 어, 그렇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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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그렇지. 엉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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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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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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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제가 일단 저 녀석 죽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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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엉키기 전에 일단 탈출을 해야 되겠어요. 오케이, 탈출. 어, 어, 잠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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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주다. 경준아, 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laughs> 우와, 오, 깜짝이야. 아, 나, 오, 뭐야. 너무 거기 맞는 거 아니야? 너무? 어, 어, 파랑, 파랑 팀. 어리석은 파랑 팀 같으냐고. 헤헤헤. 좋아. 오, 제가 저거 나가면 바로 먹고. 와, 이게 저예요. 와, 엄청 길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꼬물이었는데. 아, 저거 내 건데. 더 커지려고 했는데. 너무 욕심인가? 네, 일단 지금 팀, 그 파란 놈들 잡아먹겠습니다. 네. 저 덕분에 지금 아마 <clears throat> 빨간 팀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오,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 어, 잡았다. 냠냠. 냠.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아유, 가래가 껴서. 네, 참고로 코로나 아니고요. 자, 여러분. 자, 이제 이 녀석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없다, 없다고, 네, 없을 거예요. 없, 아니, 없을 거가 아니라 없어요. 조여드니까 없어요. 점점 조여들고 있어요. 헤헤헤. 냠냠. 맛있다. 오! 아, 잠깐, 잠깐, 이거 누가 파랑놈이 우리 빨간팀 죽였네. 어, 저기 파랑놈. 어, 스트린더다, 스트린더. 자, 스트린더한테 가보죠. 어이, 스트린더, Electric Bolt 한번 날려볼래? 어, Electric Bolt 같은 거. 나 그럼 네가 Electric Bolt 날린다면 나 화염방사 날릴 거야. 그렇지? 물의 파동은 실패했습니다. 네, 장난쳐봤어요. <coughs> 근데 진짜 아까 그 보라 녀석 진짜 스트린더 같아요, 스트린더. 요즘, 아까도 말했잖아. 요즘 새로 나온 포켓몬. 자, 어, 쟤는 약간 푸린색인데요, 푸린색? 자, 잘 가거라. 어, 아까 스트린더다. 그 스트린더. 자, 저 스트린더도 잡아먹겠습니다. 음, 야, 스트린더 어디 가냐? 야, 스트린더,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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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먹이가 되라! 어, 아. 어, 파, 막판 파란팀인가. 네, 이제 끝낼 때 됐어요, 막판으로. 요거 막판으로 끝낼게요. 근데 요거 중간에 끊기면 이 편 나누겠습니다. 만약에 끊기면. 네, 그럴 리가 없게 만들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는 제가 대충 해야 되는 건데, 대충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좀 많이 커져서 많이 죽이는 걸로 컨셉 잡을게요. 근데 일단 중앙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시간도 없고 저희한테는 이거 이제 끝낼 시간 됐는데 제가 특별 한 편 더 하는 거라서 일단 얼른 서울로 내려갈게요. 서울에 내려가서 잡아먹는 것도 팁이니까 일단 서울로 내려가 볼게요. 쭉쭉쭉. 아, 너 어디 가니? 자, 일단 서울로 내려가서 <clears throat> 지금 자물쇠만 먹을게요. 자물쇠. 저거, 저거, 저런 거. 오케이. <clears throat> 저거, 저거 꼭 먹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아, 아, 가래가 끼니까 이게 기침이 나와요. 가래 없으려면. 오, 저거, 저거 꼭 먹어야 되죠? 와, 벌써 커졌어. 아, 아까 스트린더만 잘 죽였으면은 거기서 그냥 바바바바바바바 하고 끝내는 건데. 노래는, 저거 노래는 끝 노래를 아직 할 정도로 실력이 안 돼서 뭐 알아내면은 끝 노래 같은 거 다운로드, 아, 그런 거 저작권 침해구나. 뭐 어쨌든 뭐 그런 거 알아내서 제가 뭐 지어내든 할게요. 둔 뚜루룬 뚠 뭐 이런 거. 자, 아유, 어, 잠깐만, 요거, 요거만 먹고 다시 내려갈게요. 너 갑자기 또 올라왔다. 자, 이제 다시 쭉 내려갈게요. 허, 요거 먹고. 자, 다시 떠러러러러 여기서 멈추고 동작 그만 하고 멈추고 다시 내려가요. 오, 저거 먹어야 되고. 요거 먹고 두두두두두두 하고 다시 멈추고. 자, 한 번 더 두두두두두두 하고 다시 멈춰야 돼요. 그래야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오, 저거 먹어야 돼. <clears throat> 그럼 저 이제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서울에서 빠져나가고 있어요. 네, 아직 부산이지만. 네, 저희가 그냥 그렇게 통, 제가 그렇게 통일해봤어요. 자, 일단은 얼른 가봅시다. 자, 일단은 여기 이렇게 하는 장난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아, 근데 한 번 더 할래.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근데 요거 이제 그만 풀리면 이거 재미없잖아요. 여기 막 이렇게 꼬리로 여기 위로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가끔. 네, 뭐 개인 플레이 하다 보면 오, 저거 먹고. 자, 이제 서울로 진짜 내려가고 있어요. 자, 이게 다 서울로 내려가야 되는데 저거 먹고 다시 다시 직진 커브. 허허 허허허허허. 줄어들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어, 나 분명 서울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가볼게요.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왜 저기 지도 보면은 안 떠서. 음, 지금 몇 분 찍었나? 삼십 분 되면 그냥 끝낼게요. 이거 진짜 오래될 것 같으니까. 이거 죽어야 되는데 일찍 끝내고 싶어도 죽으려면 이거 또 사람도 찾아야 되고 이러니까. 네, 이제 서울 지점으로 도착했고요. 일단은 이제 이, 이 직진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직진 커브. 엄냠, 엄냠, 냠. 오, 빵! <laughs> 먹고, 먹고, 먹어요, 먹어. 얘도 이제 서울로 가는 길이었나 보다. 우와, 우와, 아. 아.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